여기 어디지? 여기 어디야? 잠깐만. 여기는 내가 좋아하는 태경님이 연구소. 이건 꿈일 거야. 봐볼까? 내가 태경이 되다니. 이거는 꿈이야. 이거 꿈이라고. 태경이 되다니. 아이고. 근데 이거 템들 뭐지? 혹시 태경님이 쓰던 그 전설의 아이템? 아닌가? 에이, 모르겠다. 혹시 여기 텔폰은 역시 안 되군. 뭐야 이 피스톤. 오, 역시 태경님의 피스톤도. 아, 뭐야 이 모루는 깨버려. 역시 양념의 전재산 효율 5. 쭈. 근데 이 템은 뭐지 대체? 그것이 알고 싶다. 이 템이 알고 싶군. 내가 얼마나 태경의 능력을 가졌는지 테스트 해봐야겠어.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. 아, 양념이 전재산 이런 쓸데는 잡튼 넣으면 안 되지. 귀한. 그럼 됐다. 양념이 전재산 넣어놓고. 근데 양념이랑 후라이드는 어디 있지? 근데 내가 진짜 태경이 되다니 이건 꿈이야. 태경이 뒷모습도 태경, 앞모습도 태경. 역시 안돼, 이건 꿈이야. 이건 꿈이야. 이건 꿈이야. 이건 꿈이야. <coughs> 이건 꿈이라고. 이건 꿈이라고. 이건 꿈인데 되잖아. 야, 아. 되잖아. 야, 아, 응, 되군. 난 이제부터 여기서 연구를 할 거야. 아, 이 잡튼 또 있어. 슛. 됐다, 내려갑니다. 아, 잡템. 혹시 위로 가면 해답이 있을지도 몰라. 와, 얘도 태경님. 태경의 집. 역시.
버려. 버려. 물랑 같이 가라. 응. 신기하다. 너무 신기해. 태경님 자리. 이제부터 나는 여기서 연구를 하면서 여기서 사람들에게 물건을 팔고 말 테야. 그럼 나는 장사꾼이 될 수 있겠지. 우와. 근데 잠깐만, 그러고 보니까 앞모습. 빠르게 superpower, superpower. 태경님 집. 와, 태경님 집에 왔다. 이제 열심히 일을 할 수 있어. 야하! 파리 파리 파티 파티 해야지. 이럴 때 파티를 해야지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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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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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 화분아, 화분아 아직 안 자랐네. <coughs> 다음은 꽃을 구하러 갈 거야. 이럴 때 꽃이 없으면 안 되지. 역시 파티는 꽃이야. 키히. 역시 작은 민들레가 좋겠지? 민들레. 아, 잠깐만, 몇 가지 더 캐자. 히히히. 꽃 꺾어야지. 난 여기서부터 이제 연구를 할 거야. 내 기본적인 거부터 민들레로 연구해야지. 응? 이건 뭐지? 어? 뭐야? 이건 뭐야? 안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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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유리가 움직여. 유리가 움직여. 이랬죠? 유리가 움직여. 신기해. 유리가 움직이다니. Shake your body, body. Oh yeah. Yeah.
이럴 때는 역시 꽃이 있어야지, 꽃. 남은 꽃을 연구를 해야지. 영차. 이 꽃 하나만 있으면 맞나? 이 꽃 하나만 있으면 블레이드 가루가 만들어지는 거야. 역시 난 천재였군. <laughs> 나 천재, 나 천재, 난 천재. 어, 뭐야? 좋은 줄. 응? 뭐야? 안 꺼내줘. 됐다. 됐다. 히히. 이제 민들레는 더 이상 필요 없어. 민들레 가루도 필요 없어. 앞으로 더 많은 일을 하면서 나가야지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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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나갈까 말까, 나갈까 말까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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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잠깐만. 다리가 방금 삐걱삐걱거렸는데? 와, 잠깐만. 어떻게 된 거지? 다리에서 삐걱삐걱 소리가 났어. 병원 가야 되나? <coughs> 아니, 기침이 너무 춥다. 헛. 여기서 이제 나만의 연구를 만드는 거야. 까르까르르. 난 이제 연구를 만들 준비를 해야지. 바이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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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이.